안녕하십니까? 행동경제학으로 유태인 금융 바로보기 그 여섯 번째 꼭지, 성균관대학교 경영대학 김영환 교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요, 국제금융과 유태인에 대해서 개괄을 한번 해보고요. 어, 그런 과정에서 주식 투자와 엄마 대 아빠라는 얘기를 잠깐 좀 같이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유태인이 되는 조건 중에 하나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자, 어, 유태인들은 왜 국제금융에 많이 진출해서 일을 할까 하는 질문들 많이 하실 만할 겁니다. 왜 국제적으로 퍼지게 됐는가, 그리고 왜 금융업에 종사하게 됐는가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왜 국제적으로 퍼지게 됐는가 하는 건요. 어, 다이애스포라라고도 하죠. 디아스포라, 뭐 다이애스포라 다 좋습니다. 근데 기존의 설명이 있고 새로운 설명이 또 있으니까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아, 기존의 설명은 이겁니다. 서기 칠십 년경에 로마 제국에 대항한 이스라엘의 반란 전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지중해를 쫙 둘러싸고 로마 제국이 형성됐는데 거기에 반항을 하는 거죠, 이스라엘에서. 그죠? 근데 거기에 이제 반란군을 진압하러 로, 그 로마 병사들이 군인이 왔는데 그걸 저항전을 계속 하다가 이제 삼 차에 걸쳐서 이제 전쟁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삼 차의 얘기인데 마지막에는 마사다라는 요새에 이제 이스라엘 그 특전사 같은 사람들이죠, 거의 정예병들이 끝까지 저항을 하다가 집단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절대로 그 로마 황제한테 우리는 굴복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독야청청 막 이러면서 어, 자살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했느냐? 로마 황제가 분노를 하는 겁니다. 아니, 복속이 돼야지. 끝까지 저항하다가 자살한다? 그러면은 로마 황제 입장에서는 상당히 피곤해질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주변의 민족들이 팔레스타인이나 이런 데서 보고서 와, 카리스마 쩐다. 쟤네 그렇게 끝까지 저항하는 그 저항 정신이 우리가 보고 배워야 될 거야 이러면서 다 같이 저항 정신으로 들고 일어나면 어떡하냐는 거예요. 그러면은 로마 황제 입장에서는 얘네들 다 복속시키기가 다시 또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는 본보기를 보여야 되겠다. 시범 케이스 내지는 일벌백계로 이스라엘 얘네들은 모두 다 싹 잡아 드러내서 유럽 각 지역의 최하층민으로 거의 노예같이 만들어서 흩어 뿌려버리겠다. 그래서 뿌려버렸다는 겁니다. 예, 각 동네마다 조금씩 조금씩 어, 그렇게 해서 흩어 뿌렸다. 그럼 흩어 뿌렸으면은 얘네들이 새로운 동네에 최하층민으로 가가지고 그 동네에서 제대로 살아남을 수 있겠어요? 돌 맞아 죽거나 어, 거기서 알아서 왕따가 일어나가지고 큰일 나겠죠. 그죠? 니네들 알아서 고생해. 그거는 다른 민족들한테 본보기가 된다는 거죠. 니네도 로마 황제한테 끝까지 저항하면은 저런 꼴 날 거니까 알아서 기어라. 이런 식의 시그널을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퍼뜨려지게 됐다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탈무드 같은 거, 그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갈 때도 이걸 들고 갔다 그러고, 또 언약궤, 이게 사람 몸집보다 큽니다. 제가 가서 쭉 봤는데 어, 도시들마다 미국에 아니면 유럽에 어, 가면은, 주요 도시에 가면은 유태인들이 많으면은 이런 어, 박물관이 있습니다. Jewish Museum이라는 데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런 언약궤 같은 게 보이는데 엄청 큽니다. 저기에 토라, 모세 오경이란 거를 갖다 놓고 탈무드도 갖다 놓고서 예배를 드렸다는 거죠. 그러면은 모세 오경 하는 건 뭐냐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해가지고 다섯 개, 구약 성경에 처음 다섯 개 있는 그 책을 두루마리로 해가지고 저렇게 어디를 가든지 들고 댕겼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회당에 매주 모여서 토라 공부를 하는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와서 이 토라를 읽도록 만들고요. 질문사항이 생기면 아빠한테 직접 물어보고 그거를 논리적으로 설명해 줄 수 있어야 아빠라는 겁니다. 아빠와 아들이 항상 저렇게 주기적으로 와서 토라 공부를 했다 하는 게 지금까지도 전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의문점이 들기 시작합니다. 합리적인 의문. 첫 번째, 노예로 만들어서 지중해를 삥 둘러서 곳곳에 잘게 흩어 뿌렸다 그러는데 로마 황제가. 그러면 그 운반비는 뭘로 감당하나? 그 다음에는 토라, 탈무드 이런 거 거대한 두루마리 책들이거든요. 노예 신분으로 혹은 최하층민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그 화려한 거를 들고 갔다? 책이라고 하는 거는 옛날에는 정말 사치품이었거든요. 양피지 같은 데다가 이게 써가지고 하든가 파피루스 종이든가 해가지고 대단히 귀족적인 그런 물건들이 바로 책이 되겠습니다. 근데 그거를 얘네들이 최하층민 주제에 들고 갔다. 두 번째 의문점은 뭐냐면 거의 노예의 신분 주제에 스스로 정한 기간에 주기적으로 회당에 모여서 자기들만의 종교 행사로 기도를 할 수가 있었다 하는 거 의문점이 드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같으면 여러분 노예한테 그럴 자유를 주시겠어요?